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수입 준대형 세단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모델도 이 가격에 나왔다라고 하면은 바로 순삭이 돼버리는 바로 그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탄탄한 내구성과 뛰어난 기본기가 돋보이는 world best car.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혼다의 어코드 모델 1인 신조 차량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09년에 생산을 한 2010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교환, 단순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혼다 어코드 2.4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혼다의 어코드라고 하는 모델, 수입 준대형 세단 모델 중에서는 가격도 저렴하고요. 그러면서 내구성이 굉장히 탄탄하고 기본기가 아주 좋은 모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델이 국내 시장뿐만이 아니고 아시아 시장, 그리고 북미 시장, 유럽 시장까지 폭넓게 많은 지역에서 사랑을 받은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정도 스펙에 이 정도 가격으로 저희가 영상을 딱 보여드리면은 순삭돼 버리는 그 정도 스펙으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1인 신조예요. 차량 한 분이서 신차 출고하신 다음에 유지관리 쭉 해오시다가 이번엔 중고차로 처음 나온 매물이라고 고지를 드리고요. 1인 신조 모델들이 물론 경정비 부분에서도 한 분이서 유지관리를 했다는 장점이 있지만 주행거리 짧은 모델들이 종종 나오죠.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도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1년에 10,000km도 주행을 하지 않은 짧은 주행거리 11만 킬로대에서 아직 짱짱한 주행거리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국산 준대형 세단 그랜저 HG라든가 K7보다 가격이 저렴하다라는 강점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이 가격이면은 그냥 구매하시면 돼요. 550만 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저희가 이 어코드라고 하는 모델도 종종 소개를 시켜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눈에도 이제 익숙하실 거예요. 저희가 한 500에서 600만 원 사이로 이 차량 보여드리면은 정말 빠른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오늘 스펙 역대급으로 좀 괜찮은 모델이지만 가격도 역대급으로 좀 맞췄어요. 정말 저렴한 금액에 사이즈 괜찮고 내구성 좋은 이 어코드라고 고지를 드리고요. 양쪽으로 할로겐 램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1인 신조답게 라이트 투명도부터 해서 전반적으로 차량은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기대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여느 어코드 모델과 마찬가지로 실버 바디, 이 어코드도 실버 바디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실버 바디로 앞으로 유지관리 편하게 하실 수 있는 색상으로 보시면 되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순정 썬루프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운전석 측면부 쭉 보여드리면은 차량 길이는 그랜저 HG보다 조금 더 길다, 뭐 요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체 사이즈에 비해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뭐 볼 수가 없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예쁘죠? 전면부 디자인에서 그대로 이제 리어 디자인으로 이어지는 어떻게 보면은 각을 살짝 살려놓은 이 디자인, 굉장히 예쁜 디자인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디자인 포인트라고 하면은 이 투명 테일 램프, 하이브리드 모델이 아니고 휘발유 모델이지만 투명 테일 램프로 디자인 포인트를 한 번 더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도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혼다의 어코드라고 하는 모델이 가격 대비로 만나보시기에 진짜 기본기가 너무 좋죠. 이 차량도 웬만한 혼다 차량과 마찬가지로 웬만하면 고장이 없어요. 이 차량 자체도 전자장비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차량이 아니고요. 그리고 엔진도 2.4 엔진인데 이 차량이 엔진 사이즈에 비해서 연비가 꽤 괜찮거든요. 그 이유가 여기 뒤에 레터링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지만 IVTEC, 뭘 뜻하는 거냐면은 저속에서 엔진 피스톤을 전부 다 사용하지 않아요. 일부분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저속에서 원래 가장 연비를 많이 지출을 해야 되거든요. 저속에서 이 피스톤을 전부 다 사용을 하지 않고 일부만 사용하는 기술력이 들어갔기 때문에 차량 사이즈에 비해서 연비도 꽤 괜찮고요. 무엇보다 내구성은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뭐 10년 정도는 그냥 무난하게 타실 수 있는 내구성이 받쳐주는 차량이다. 뭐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강점이 있는 차량이고 1인 신조 그리고 짧은 주행거리이기 때문에 편하게 만나보시면 되고요. 가격도 편한 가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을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가 올라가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 순정 썬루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하이패스링 앞쪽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 밑으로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매립형으로 올라가 있고요. 미디어 창 기능에다가 후방 카메라까지 연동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어코드라고 하는 모델의 특징이죠. 이 버튼 배치가 굉장히 좀 큼지막하게 버튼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젊은 층뿐만이 아니고 중장년층 분들께서도 굉장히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버튼 배치로 보시면 되는데 이 차량에서도 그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풀 오토 에어컨 포함해서 공조기, 제가 지금 날씨가 좀 더워서 에어컨 틀어놓고 있거든요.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미디어 버튼, 그리고 원래 이제 순정 미디어 창이죠.
차량 정보라든가 각종 이제 옵션 표시를 해주는 이 미디어 창 위쪽에 원래 있어야지 맞지만 위쪽으로 내비 매립을 하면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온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양쪽으로 열선 2단씩 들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핸들 리모컨으로는 이쪽에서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서 미디어 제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1인 신조답게 주행거리 굉장히 짧습니다. 11만 4,399km, 약 11만 km 정도 주행을 하고 들어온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어코드라고 하는 모델이 사실 500선에서 1인 신조는 잘 안나와요. 한 600 초반? 620, 630 뭐 요 정도에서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의 주행거리 짧은 모델들이 종종 나오긴 하는데, 이 스펙 다 맞추고선 500만원 중반대, 550만원이다 보니까 500만원 중반대로는 차가 잘 나오질 않습니다. 오늘 저희가 정말 특별한 가격으로 스펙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다고 고지를 드리고요. 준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뭐 패밀리카로 쓰시기에 충분한 모델이에요. 일단 2열 공간도 국산차로 따지면은 그랜저 HG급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1열 공간도 충분히 나오는 모델이고, 뭐 옵션 같은 경우도 들어갈 건 딱 다 들어가 있죠. 근데 이 차량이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전자장비를 많이 포함을 하고 있는 모델이 아니다 보니까 원래 내구성이 좋고 잔고장이 없는 모델인데 한층 더 잔고장에 대해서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는 모델이 이 어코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수입 준대형 세단 기술의 혼다에서 출시를 한 전세계 베스트셀링 세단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혼다의 어코드라고 하는 모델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가격 괜찮죠? 550만원대에서 국산 준대형 세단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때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의 주행거리 11만 킬로대, 그러면서 이 정도 옵션이 올라가려면은 절대 이 가격으로는 만나보실 수가 없는 스펙으로 보시면 되고요. 물론 수입 준대형 세단 다른 타 브랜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정도 금액에서 이 정도 스펙 나오기 쉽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스펙으로 만나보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 가격으로 보여드렸다면 정말 빠른 판매가 진행이 되는 차량이에요. 이 어코드 평소에 기다리고 계셨거나 혹은 내가 저렴하지만 상태 좋고 1인 신조의 주행거리 짧은 차량을 찾고 있었다, 이런 분들은 내구성 탄탄한 이 어코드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차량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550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우정이었습니다.